안녕하세요, 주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k three 일 점 육 지디아이 럭셔리 모델입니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식이고요. 이천십삼 년형입니다. 사고도 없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바디의 이 차량을 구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k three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조절기, 그리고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윈도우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씨유 버튼, 브이디씨 on off 버튼, 핸들 열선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오만 칠천오십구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아주 좋고요. 실주행거리는 보증이 가능합니다. 자, 핸들 쪽으로 와보시면 핸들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좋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도 양쪽 다 볼륨 버튼 있고, 이렇게 양쪽 다 밑에는 핸즈프리 이런 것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 채널 지금 블랙박스 선을 빼놨는데요. 방전 때문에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뭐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한 칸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오디오 컨트롤러, 오디오 컨트롤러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에어컨 컨트롤러, full auto 에어컨 지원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제일 하단부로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 억스 단자, 십이 볼트 시거잭, 그리고 이 차량은 운전석 보조석 양쪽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이렇게 호일 매트를 깔끔하게 깔아 놓으셔서요. 뭐 생각보다 차가 엄청 깔끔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앞쪽 시트 상태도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 운전석 시트 약간의 끝에 약간의 까짐이 있는데 뭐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보조석 시트도 상태 보시면 알겠지만 전체적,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시트 상태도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시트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깔끔하게 사용을 아주 잘 하셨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 상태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고 넓고요. 저 우산은 뭐 있는 거니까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자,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클리닝 당연히 완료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뭐 엔진 사이사이에 보이는 누유라든가 이런 것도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음이라든가 떨림도 들으시는 바와 같이 아주 좋습니다. 자, 뒤쪽 휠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휠타이어 휠 상태, 휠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요. 타이어 tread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앞쪽 휠 타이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 휠 상태도 뒤쪽과 마찬가지로 휠 상태 아주 좋고요.
타이어 tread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헤드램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고요. 보조석 헤드램프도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하셨습니다. 자, 운전석 뒤쪽 후면부 테일 램프 상태도 좋고요. 자, 보조석 뒤쪽 후면부 테일 램프도 상태 아주 좋습니다. 하단에는 이렇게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으니까요. 그 운전 잘 못하시는 사회 초년생 분들도 아주 주차를 잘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기아의 k three 일 점 육 지디아이 럭셔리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전 차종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매 대행이나 비대면 탁송 문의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